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시간 가운데 만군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포에마교회 성도님들, 또 영상을 시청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의 삶이 어떠한지 참 궁금한데요. 매일의 묵상과 삶의 변화로 말씀을 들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참된 예배자 되시길 바랍니다. 어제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다윗의 힘은 그거였습니다. 왕이 된 것도 아니고요. 그의 어떤 지혜도 아니었고 인내심도 아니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이것이 다윗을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요. 또 그 다윗은 그렇게 강하게 하시는 만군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통치하심에 자신의 인생을 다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직장의 생활, 또 학업, 가정, 모든 일상의 삶 가운데 그것을 내 힘으로, 내 경력으로, 내 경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또 그 모든 것을 맡겨드릴 수 있는 참된 어떤 믿음으로, 신뢰로 나아가시면 좋겠어요. 믿음과 신뢰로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힘을 주세요. 그 일들을 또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다윗에게 주셨던 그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축복 아닙니까? 우리는 이 믿음의 어떤 그 신뢰와 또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을 드려지는 헌신과 세상에서의 우리의 어떤 직장, 뭐 학업, 가정 이런 일상 속에서의 모든 삶들을 자꾸 분리하는 경향들이 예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교회에서 교회로 와야만이 헌신이고 봉사고 예배다 이렇게 이제 배울 때가 참 많이 있었던, 저도 그런 어린 시절을 보내왔던 것 같아요. 근데 3대 헌신과 봉사, 예배는 마치 교회로 꼭 와야 된다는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성경적인 것은 물론 교회 와서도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것이죠. 근데 정말 그것만이 아니라 정말 인생의 참된 건강한 균형은요, 여러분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의 삶 가운데 가서 세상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하나님은 더 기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찾아오셨어요. 여러분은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렸던 다윗이 왕의 책무를 자신의 해야 될 일들을 그냥 막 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9장, 10장, 또 12장까지 우리가 이제 9장부터 12장까지 여러분 말씀을 읽게 되시는데, 그 여러 가지 또 새로운 또 국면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는 인생, 또 그것을 방해하는 그 영적인 방해들, 그 악한 사단마귀의 궤계들, 우리가 그것을 함께 좀 살펴보면서 이 다윗의 이야기를 우리 이야기로 적용하고 접목해보면 좋겠습니다. 9장에서는요, 이제 다윗이 굉장히 역설적 은혜를 베푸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부분이죠. 죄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들을 견인해 가십니다. 계속해서 인내하시며 이들을 끌고 가시려고 해요. 사랑하시려고 한다는 것이죠. 3절에 보시게 되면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여러분, 사울 왕이 이제 폐위를 하고 다윗이 왕이 됐어요. 그렇다면 보통 고대 사회의 왕의 어떤 개념은 뭐냐면 전에 있었던 왕의 모든 가족과 그 씨를 다 멸절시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나중에 자라나서 어떻게 또다시 반역할지 모르기 때문에 반역의 싹을 다 잘라버리는 것이 고대 사회의 전통이요 관습이죠. 근데 이 다윗은 바꾸어서 합니다. 사울의 남은 자, 사울의 가족 중에 남은 자가 있느냐? 내가 그에게 은총, 은혜를 베풀겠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아버지의 헤세드의 마음을 다윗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므비보셋, 여러분 기억하시죠? 므비보셋 유모가 데려가다가 떨어뜨려서 다리를 절게 된 그 연약한 자 므비보셋을 선대하고 그에게 왕의 상에서 음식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는 다윗의 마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마음이라는 것을 또 구원사적 의미로 우리가 또 볼 수가 있겠고요. 10장에서는 암몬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암몬을 정복하는 다윗의 승승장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11장에서는 너무나도 잘 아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는 그의 어떤 영적 또 육적 모든 인생의 전성기로 가던 그 와중에 확 무너지는 사건이 이제 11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해에 그 해가 돌아와 11장 1절에 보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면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이 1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왕들이 출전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전쟁에 자신의 신복들, 부하들을 내보내고 다윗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이거는 다윗의 일반적인 왕의 책무를 감당하던 모습과는 상반된 아주 잘못된 모습입니다. 함께 나아가서 싸웠던 다윗, 이전엔 늘 그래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11장 1절에서는 다윗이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라고 성경의 기록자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중요한 어떤 영적의 나태함에서 비롯된, 또 이것으로 시작된 죄로 빠져드는 다윗의 이야기가 이제 2절부터 쭉 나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충분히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여러분 읽어보시고요. 한가하게 지붕을 거닐다가 결국은 죄를 짓게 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이건 다윗의 어떤 성적인 범죄, 다윗의 어떤 잘못됨, 이런 것을 넘어서서 우리 역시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다윗이 이러한 끔찍한 범죄, 그래놓고 이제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어떻게 합니까? 전장에 확 이제 내보내죠. 아주 그 전방으로 내보내서 우리아를 죽게 만드는 거예요. 자신이 직접 죽이진 않지만 죽게 만들었어요. 밧세바를 차지하기 위한 욕심과 탐심으로. 다윗은 십계명을 다 어겼습니다. 그죠? 이제 그랬던 사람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세워가시고 용서해가시는 헤세드의 사랑을 베푸시죠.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죄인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또 사랑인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범죄한 다윗, 그 다윗을 12장에서 나단이 찾아옵니다. 책망을 합니다. 그렇게 이런 많은 것을 얻었음에도 또 하나님께서 이런 은총을 베풀었는데 어떻게 그런 죄를 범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제 책망을 할 때에 다행히 13절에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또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할 것입니다. 라는 은총을 베풀게 되어지죠. 그러나 이제 아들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 그러니까 이제 범죄함으로 낳은 아이를 하나님께서 걷어가십니다. 그 아이가 이제 아파서 있을 때 다윗이 금식하고 밤새도록 기도합니다. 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죄의 대가는 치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죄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그 대가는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무서워하는 신앙인들이 되면 좋겠어요. 죄를 두려워할 줄 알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어떤 압박감에 시달리라는 것이 아니에요. 참된 복음적 자유를 위해서 그 복음적 자유를 누리는 자들답게 그 자유에 대한 소중함으로 말미암아 이 나를 압박하고 나를 가둬두는 죄의 올무를 벗어 던지시라는 겁니다. 그것이 얼마나 나의 영육을 피폐하게 하는지에 대한 그 죄에 대한 무서움과 두려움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되는 다윗이죠. 그러면서 이제 다윗의 어떤 특이한 모습, 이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보기에 굉장히 특이했던 모습이 나와요. 금식하고 막 이 아들을 살려달라고 기도했던 때에는 신하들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근데 이제 아이가 죽었습니다. 이제 신하들이 이 소식을 전하려니까 너무 두렵죠. 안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할 때는 누구든지 그 아랫사람 입장에서는 두려운 거예요.
근데 다윗이 그것을 눈치를 채고 물어봅니다. 아이가 죽었느냐 했을 때 신하들이 죽었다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인간적 일반적 반응이 아니라 다윗이 오히려 반대로 모든 나의 어떤 옷 매무새를 다시 하고 씻고 다시 온전한 모습으로 왕의 책무를 다하는 것을 또 음식을 먹습니다. 오히려 기력을 차리는 모습이 나오죠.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이제 다윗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주셨다는 것이 나오죠. 아, 이거는 하나님의 방법이었구나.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회개한 자답게 하나님의 처분을, 하나님의 그 징계를 받아 인정하는 그 다윗의 모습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12장까지 보면서 9장, 10장까지 오는 이 다윗의 번영과 다윗의 인생의 전성기 끝에 11장에 한가하게 그 지붕을 거니는 영적 나태함. 사단은 그냥 두지 않아요. 다윗같이 엄청난 이 신앙인 이 시편의 모든 대부분의 고백을 찬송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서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 역시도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무너짐 속에 하나님은 다시 일으켜 세우시죠. 회개하게 하십니다. 죄의 대가, 죄의 무서움을 얼마나 큰지를 또 가르쳐 주시면서 다윗을 그렇게 이끌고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 앞에 징계와 또 인생의 막대기로 사람의 매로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아픔과 그 고통을 거기에 대한 불평을 하기보다는 그렇게라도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죠. 목자가 양을 칠 때에 양이 낭떠러지로 가려고 할 때 막대기로 쳐서라도 양을 다시 돌이킵니다. 양이 맞을 때는 이해가 안 되죠. 양은 저기 낭떠러지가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맞을 때 기분 나쁘겠죠. 그런데 그것은 결국 목자가 그 길을 알고 안전한 길로 인도하는 하나의 방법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많은 어떤 인생의 사람의 매와 막대기를 맞는 듯한 그런 고통과 아픔과 외로움과 또 어려움 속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여러분 이끌고 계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다윗처럼 이렇게 나단을 통해서 회개하는 역사, 또 다시 한번 그의 모든 몸을 단정히 하고 새롭게 또 리셋되어져서 새롭게 세워지는 그런 다윗의 신앙의 모습들을, 여정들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경험들이, 그러한 하나님과의 만남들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또 남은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을 인도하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다윗의 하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나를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니 그 믿음과 신뢰로 회개가 필요할 때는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많이 알아가고 가까워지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